어? 저기 여우 우비를 입은 분은 소영씨! 소영씨가... 어?
당신은 루시 씨라고 했던가요?
맞아요. 제가 루시예요. 그런데 소영 씨는 어떻게 도망치신 거예요? 몸은 괜찮으시고요?
네, 그럭저럭이요. 놈들의 감시가 느슨해진 틈을 타서 탈출했어요. 그 B형이라는 남자, 어째서인지 절 보면서 괴로워했어요. 그래서 쉽게 탈출할 수 있었죠.
운이 좋은 소영 씨였네요. 그러면 지금까지 어디에 갇혀 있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아니면 저수지 씨와 한수진 씨가 갇혀 있는 곳이라든가요.
글쎄요. 죄송하지만 잘 모르겠어요. 적어도 제가 있던 곳에 다른 인질들은 없었거든요.
알겠어요. 혼자라도 도망치셨으니 잘한 거예요. 예, 정말 잘한 거죠.
그럼 얼른 여기서 탈출해요. 앞장서 주실 수 있을까요?
아, 기다려주세요. 잠깐 해야 할 게 있어서요. 분명 진짜 소영 씨도 기뻐해 주실 거예요.
네? 그게 무슨 소리세요?
정말 별거 아니니까 거기 가만히 있어주세요. 아, 아파! 관을 휘둘렀어요! 인간들이 또 나를 아프게 해요! 아, 한 방에 끝내려고 했는데 피해버렸네요. 어떻게 아신 거죠? 어떻게 제가 인간으로 변신해 있는 줄 안 거예요? 들킬 리 없다고 했는데 비영도사님이 거울로 속여주겠다고 했는데. 사실 보자마자 눈치챘어요. 저는 만들어진 몸에 누구보다 익숙해서 말이죠. 잡혀가신 분들에 대해 들을 수 있을까 해서 모른 척했던 거고요. 들통나버리다니! 몰래 몰래 다가가서 편하게 죽일 생각이었는데. 어쩔 수 없네요. 이렇게 된 이상 직접 공격해서 죽이는 수밖에. 역시 이렇게 되는 건가요? 하지만 괜찮아요. 힘을 내서 해치워버리면 되니까요.
핫! 운전 문화. 겸손과 사랑으로! 하이빔! 눈이 과속 금지! 재료가 계기판을 세워요! 하! 하! 야! 안전한 여행을 위해! 하! 안전 준수! 자꾸 빵빵거리면 편해요! 과속 답답해요? 야! 휘리 도네요! 흑, 아파! 아프잖아요! 이젠 봐주지 않겠어요. 진짜 내 힘 보여줄 거예요. 커다랗게 변한 여우씨가 셋이에요. 둘은 환술인 것 같지만 무시할 순 없겠네요. 그래도 괜찮아요. 셋 다 진짜인 것보다는 나으니까요. 쏟아지는 이 빛이 우리의 길을 비출 거예요. 운전 예절, 양보와 미덕으로 과태료가 안전 준수! 초보라서 죄송해요. 초보라서 5분 속에 들어간 줄 알았어요.
죄송해요.
보험 처리 끝! 다시 가요! 감옥관이 없었으면 갓 구운 빵처럼 됐을지도요. 아, 다 없어졌네. 진짜는 환수를 남기고서 도망쳤나 보네요. 그래서 생각보다 쉽게 이길 수 있었던 걸까요? 그래도 조금 지쳤지만요. 달콤한 쿠키가 먹고 싶네요. 저수지 씨와 함께해요. 응? 벌써 15분이 지났나요?
진아야, 내 말 들려?
어? 진아 씨였군요. 무슨 일이세요? 좋은 소식이라도 있나요?
정보 공유할 게 있어서. 잘 들어. 지금부터 가르쳐 줄게. 그 거울 미로를 만든 위상 능력자에 대해서 말이야.
저와 함께하는 운전 즐거우셨나요?